안녕하세요. First Touch 축구신화입니다. 토트넘 대 울버햄튼전에서 토트넘은 홈 경기에서 2대1로 패하고 말았습니다. 먼저 손흥민의 전술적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있었던 울버햄튼전에서는 손흥민이 거의 팀 내 최저 평점을 받았습니다. 이전에 다른 경기들에서는 손흥민의 이러한 최저 평점에 대해서 반박하고 쉴드를 칠 만한 점이 있었지만 이번 울버햄튼전에서의 손흥민의 경기력은 이번 시즌 초반 왼쪽 사이드에 갇혀서 백패스만 할 수밖에 없었던 그때의 경기력과 하등 다를 바 없을 정도로 매우 부진한 모습이었습니다. 후반전에는 존슨과 베르너가 들어오면서 중앙과 왼쪽을 스위칭하면서 슈팅을 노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울버햄튼의 밀집 수비에 막혀서 슈팅을 단 한 개도 시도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슈팅이 전무한 것은 물론 임팩트 있는 키패스 등도 볼 수 없었습니다. 앞선 경기인 브라이튼전에서 손흥민이 후반전 교체로 들어와 존슨의 극장골을 크로스로 도운 그런 장면을 기대했던 팬들로서는 사실 너무도 아쉬운 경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시즌 초반 상승기 때에는 히살리송을 대신해서 중앙 원탑으로 그리고 거의 프리 롤로 경기를 뛰었던 손흥민이고 따라서 슈팅 찬스도 다수 있었지만 무엇보다도 중앙에서 활동 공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가져갈 수 있었던 것이 손흥민의 골들이 터질 수 있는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기에 프리뷰에서 강조했듯이 그동안 손흥민이 없는 경기들에서 무려 8경기에서 9골을 넣은 히살리송과 손흥민을 공격 전술로 어떻게 조화를 이룰 것인가가 토트넘 공격 라인에서는 최대의 과제라고 했는데 이번 울버햄튼전에서는 완벽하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으로서는 지금까지 그렇게 강한 포스를 보여주고 있던 히살리송을 선발에서 배제하고 손흥민에게 다시 이전처럼 그런 역할을 맡긴다는 것은 생각할 수 없는 것이고, 따라서 손흥민의 활발한 윙플레이가 히살리송과 호흡을 맞추면서 골을 만들어내는 그림을 그렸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이런 구상은 실패했고 이런 경기 흐름이 앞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 어쩌면 손흥민을 다시 중앙 원탑으로 선발로 내세우고 히살리송을 벤치에서 시작하는 그런 전술적 결단을 필요로 하는 상황이 곧 닥칠 수도 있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만약에 이런 상황이 된다면 히살리송의 역량 활용이 출전 시간의 제한으로 어쩔 수 없이 제한될 수밖에 없고 손흥민의 책임은 더욱더 무거워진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이 시즌 초반 상승기에 보여주었던 그런 활약을 만약 보여주지 못한다면 토트넘의 전력은 총체적 난국에 빠질 수 있고 손흥민에 대한 평가 역시 부정적으로 변화할 수 있는 위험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이 부진한 이유 중의 핵심은 우도기의 결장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도기의 결장으로 데이비스가 선발로 나와서 손흥민과 호흡을 맞추었지만 두 선수 사이에 임팩트 있는 플레이는 볼 수 없었습니다. 우도기는 소위 인버티드 풀백으로 주로 박스 안으로 침투하는 플레이를 하고 있는 반면 이번 경기에 나선 데이비스는 거의 모두가 사이드라인을 따라 움직이면서 우도기와는 정반대 유형의 플레이로 일관하였습니다. 우도기가 함께 뛸 때는 손흥민은 우도기의 박스 안 침투를 활용하여 박스 바깥 부분에서 상당한 공간을 확보할 수 있었고, 그런 공간에서 드리블을 치거나 크로스 또는 키 패스를 넣어주는 등의 다양한 패턴의 플레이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기에서는 데이비스와 주고받는 패스, 그리고 그것에 이어서 백패스, 이 패턴이 거의 전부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손흥민의 장기가 전혀 발휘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좀 더 심하게 생각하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전술적으로 손흥민의 발을 묶어버린 결과를 초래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런 공격 패턴과 부분 전술에서는 손흥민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향후 경기들에서 손흥민과 히살리송의 조합을 어떻게 꾸려갈 건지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최대 과제라고 하겠습니다. 토트넘은 지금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각각 12골과 10골로 득점 순위 4위와 7위에 올라있는 리그 최고의 공격수 둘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오히려 토트넘의 공격 전술의 발목을 잡는 상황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프리뷰 경기 결과 예측에서는 토트넘의 3대2 승리를 점쳤는데 울버햄튼에 두 골은 맞았지만 토트넘은 예상보다는 골을 넣지 못했습니다. 토트넘은 기대와 예상보다는 한참 부족한 경기력을 보인 반면 울버햄튼은 프리미어리그 최고 수준의 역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네토의 스피드와 순간 동작, 그리고 정교한 볼터치와 컨트롤은 프리미어리그 최정상급의 기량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황희찬의 플레이도 비록 전반 초반에 결정적인 골 찬스를 날려버리긴 했지만 전반적으로는 팀 전술에 부응하는 센스 있는 패스와 볼터치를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거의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뛰다시피 한 황희찬이었기 때문에 공격 포인트를 직접 생산하는 활약이 없었다는 점과 위력적인 퍼포먼스가 부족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프리뷰에서 잠깐 지적하기도 했지만 이전에 저돌적이고 직선적인 플레이에서 탈피하여 지능적인 플레이를 가미하는 황희찬의 플레이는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가지기에 충분하였습니다. 특히 박스 안에서 토트넘 수비수를 페이크로 멋지게 벗긴 장면은 과거 리버풀의 반다이크를 벗기면서 골로 만든 그 장면을 순간적으로 떠올리면서 황희찬의 슈팅과 골을 기대하게 만든 순간이었습니다. 어쩌면 황희찬은 이번 경기에서 이 플레이 하나로 우리 축구 팬들의 기대에 보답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향후 경기들에서 황희찬이 멋진 골들을 기록하면서 지금 현재 토트넘의 히살리송과 함께 프리미어리그 득점 순위 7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최소한 득점 순위가 한 자릿수, 즉 9위 이내에 들기를 바라고 더 나아가면 득점 순위 5위까지 올라가는 기대까지도 해봅니다. 다시 토트넘의 이야기로 돌아오면 토트넘이 이번 경기에서 우도기와 포로가 결장했기 때문에 기대보다는 적은 골이 나왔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우도기와 포로가 출전한 경기들에서 모두가 기대하는 공격력과 득점을 보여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도기와 포로의 결장이 패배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는 없고, 그것보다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적인 측면에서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공격 축구는 시즌 초반 상당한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키는 동시에 리그 선두까지 치고 올라가는 성적으로 대단히 높은 평가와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특히 전 감독이었던 콘테의 만행으로 토트넘의 전력이 거의 누더기가 되다시피 했기 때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명성은 더욱 높아졌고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감독을 3회 연속 수상하는 기록을 세우는 등 일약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감독으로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일각에서는 이번 시즌을 끝으로 리버풀을 떠나는 클롭 감독의 유력한 후임으로도 물망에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역량은 두 가지 요인으로 인해 다소 과대평가된 측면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콘테의 질식 축구에서 탈피하여 적극적인 공격 축구로 시즌 초반 최고의 성적을 기록함으로써 그런 성과에 대해서 콘테에 대한 반감에서 나오는 반작용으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명성은 더 확대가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스포츠계에서 2년차 징크스가 있다는 말이 있는 것은 첫 시즌에 기대 이상의 성적을 내는 선수가 2년차 시즌에서는 부진한 모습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시즌 초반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공격적인 축구가 그동안 무리뉴에서 콘테까지 이어진 토트넘의 축구를 완전히 뒤집는 토트넘 축구에서 전술상의 혁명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였고, 따라서 이전 시즌까지 토트넘을 상대하면서 연구를 해왔던 다른 팀의 감독으로서는 이런 토트넘 축구, 즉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에 적응을 하기가 어려웠고, 이런 효과로 토트넘이 시즌 초반 최고의 상승세를 탈 수 있었던 부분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시점에서는 프리미어리그 대부분의 팀들이 이제는 토트넘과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축구에 적응을 하고 있고 또 전술적으로 효과적인 연구와 적절한 대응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징후가 바로 토트넘이 다수의 경기들에서 먼저 실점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 울버햄튼전과 바로 앞서 있었던 브라이튼전만 보아도 모두 선제 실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상대의 역습에 실점을 하였습니다. 물론 이것을 토트넘의 수비라인의 부실이 원인이라고 할 수 있지만 선제 실점 대다수가 상대팀의 역습에 의한 실점이라는 사실에서는 과도하게 높은 공격 축구인 토트넘의 라인과 그것을 공략하는 상대팀의 스피드와 드리블을 겸비한 공격수에게 실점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앞선 경기들에서는 선제 실점 후 손흥민이 이끄는 파이팅과 팀 스피릿으로 역전을 하는 경기들이 있었지만 이제 시즌 후반기에 접어드는 시점에서는 체력적인 부하도 많이 걸리고 있기 때문에 시즌 초반과 같은 그런 역전승은 더더욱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극도로 라인을 올리는 공격 축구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적인 변화가 없다면 향후 경기들에서는 이번 울버햄튼전에서 보여준 토트넘의 경기력과 특히 빠른 공격수를 가진 상대팀의 역습에 실점을 허용하는 횟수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울버햄튼전의 토트넘의 경기력과 향후 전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는 손흥민과 히살리송을 공격 전술 활용해서 최적의 공격 패턴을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는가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높은 라인의 공격 축구가 계속해서 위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입니다. 어쩌면 지금부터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역량을 판단하고 평가하는 시발점이 아닌가 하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